주기도문의 헬라어 본문 해설 두 번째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마태복음 육 장 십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헬라어 본문을 읽겠습니다. Τὸν ἄρτον ἡμῶν τὸν ἐπιούσιον δόσε ἡμῖν σήμερον, καὶ ἄφεσε ἡμῖν τὰ ὀφειλήματα ἡμῶν, ὡς καὶ ἡμεῖς ἀφήκαμεν τοῖς ὀφειλέταις ἡμῶν, καὶ μὴ εἰσενέγκεσαι ἡμᾶς εἰς πειρασμόν, ἀλλὰ ῥύσαι ἡμᾶς ἀπὸ τοῦ πονηροῦ. Ὅτι σοῦ ἐστιν ἡ βασιλεία καὶ ἡ δύναμις καὶ ἡ δόξα εἰς τοὺς αἰῶνας. Ἀμήν. 십일 절을 봅시다. Τὸν ἄρτον ἡμῶν τὸν ἐπιούσιον δόσε ἡμῖν σήμερον. Ἄρτον은 남성명사 ἄρτος의 단수 대격으로 일차적 의미는 곡식가루를 반죽해서 구운 것, 즉 빵인데 음식, 그리고 우리말 번역에서처럼 양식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ἡμῶν은 일 인칭 복수 속격, 우리의. 다음 이 ἐπιούσιον은 ἄρτον을 수식하는 형용사인데 이 ἄρτον에 관사 τῶν이 붙었으니까 이 ἐπιούσιον에도 이렇게 τῶν이 붙었죠. 이 ἐπιούσιον에 대한 설명은 좀 밀어놓고 이 δός부터 설명하면 이 단어는 δίδωμι의 어간 도의 이차적 시제 인칭어미 시그마가 바로 붙은 형태로 aorist 이 인칭 단수 명령법인데 imperative 기원을 나타냅니다. 주옵소서. 그리고 이 ἡμῖν은 일 인칭 복수 여격 우리에게. σήμερον은 오늘을 뜻하는 부사입니다. 직역을 하면은 this very day인데, 왜냐하면은 이 시그마는 this very, 이 this의 의미를 부여하는 형태소입니다. Today의 to와 같은 것이죠. 한편 누가복음의 주기도문 십일 장 삼 절을 보면 σήμερον이 아니라 날마다 매일을 뜻하는 또 καθ ἡμέραν을 썼고, 따라서 명령법도 aorist 명령법인 δός를 안 쓰고 현재 명령법인 διδου를 썼습니다. 그러니까 오늘이라는 시점을 못 박은 σήμερον에서는 aorist 명령법을 썼고, 날이 반복되는 날마다 매일을 나타내는 τὸ κάθε ἡμέραν에서는 현재 명령법인 διδου를 사용하고 있죠. 자, 여기서 우리는 aorist 명령법과 현재 명령법의 차이를 잘 알 수 있는 좋은 예로 삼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ἐπιούσιον에 대한 해석이 분분한데, 왜냐하면 이 단어의 뜻이 확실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 ἐπιούσιον은 이 구절과 누가복음 십일 장 삼 절의 주기도문에서만 사용되고 그 외 다른 곳에서는 발견되지 않는 단어입니다. 교부들 중에 한 분인 오리겐, 이분에 따르면 이 단어는 복음서 기자가 만들어낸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고대 번역본들에서 이 단어는 끊임없는, 필요한, 풍부한, 내일, 매일, 필수적인 이렇게 다양하게 옮겨졌는데, 이 단어의 가능한 뜻을 풀어보면 첫 번째로 오리겐과 크리소스톰 그리고 제롬에 따르면 이 ἐπιούσιον은 접두사로 사용된 전치사 ἐπί와 οὐσία의 합성어로 존재하는데 필수적인이라는 뜻을 담고 있다고 했습니다. οὐσία는 영어의 be에 해당하는 εἰμι의 분사 여성 형태 οὐσά에서 파생된 것으로 뜻은 본질, 에센스, 실체, substance입니다. 라틴어로 직역하면 super substantialem이 되는데, 나중에는 이를 문자적으로 받아들여서 substantia, 실체를 super, 초월하는 이렇게 해석해서 그 영적인 의미로서의 성만찬을 표현하는 것으로 간주하기도 하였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해석은 전치사 ἐπί와 εἰμι의 합성어 ἐπ' εἰμι의 분사 ἐπῶν, ἐποῦσα, ἐπῶν을 근거로 ἐπὶ τὴν οὖσαν ἡμέραν, ἐπὶ τὴν οὖσαν, 이거를 영어로 직역하면은 for the present가 되는데, 이것이 하나의 형용사로 결합된 것으로 현재를 위한, 즉 오늘을 위한이라는 해석입니다. 세 번째 해석은 ἡ ἐπιοῦσα ἡμέρα에서 나온 단어로 내일을 위한이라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이십일 장 십팔 절에서도 보듯이 굳이 이 ἡμέρα가 없어도 이 ἐπιοῦσα 이것만 가지고도 내일이라는 의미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 해석은 뒤에 나오는 σήμερον과 상충된다고 할 수 있는데, 라틴어 diaria가 다음 날을 위해 오늘 주어지는 하루치 식량 또는 임금으로 보통 빵 한 덩이였다는 사실을 이러한 해석의 근거로 삼습니다. 왜냐하면 당시 유대는 로마 식민지 상태에 있었기 때문에 그 언어나 관습의 영향에서 자유로울 수 없기 때문이죠. 하지만 내일을 위한 빵을 구한다는 것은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라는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사 절 말씀과 상충이 됩니다. ἐπιούσιον의 네 번째 해석은 접두사로 사용된 전치사 ἐπί와 오다, 다가오다, 가까이 오다, 임박하다, 닥치다를 뜻하는 εἰμι의 합성어인 ἐπειμι의 분사 여성 ἐπού사에 근거하여 임박한 날, 즉 종말의 날에 도래할 새 하늘과 새 땅에서 먹을 빵을 나타냈고, 이러한 표현으로 새 하늘과 새 땅의 복을 오늘날에도 누릴 수 있기를 기도하는 것이라는 해석입니다. 주기도문의 context를 감안할 때 이 네 번째 해석이 가장 타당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네 번째 해석을 지지하는 학자들도 많이 있죠. 이 ἐπειμι는 앞에 두 번째 해석에서 말한 ἐπειμι하고 철자가 같은데, 이거는 εἰμι, 오다를 뜻하는 εἰμι에 ἐπί가 붙은 거고, 이거는 영어의 비동사 εἰμι에 ἐπί가 붙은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해석에서 언급한 내일을 뜻하는 에 ἐπιοῦσα, 이 말도 이 ἐπειμι의 분사 ἐπούσα에서 나온 것입니다. 그러니까 종말의 날에 도래할 새하늘과 새 땅에서 먹을 빵을 나타냈다는 해석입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우리는 이 ἐπιούσιον을 일용할로 옮겼는데 영어 성경에서는 데일리로 옮겼죠. 하지만 성경에서 매일, 일용할 또는 데일리로 옮긴 본문들을 보면은 이 ἐπιούσιον이라는 말을 사용치 않았습니다. 칠십 인경 예레미야 사십사 장 이십일 절, 우리말 성경 삼십칠 장 이십일 절을 보시면은 καὶ ἐδίδοσαν αὐτῷ ἄρτον ἕνα ταῖς ἡμέρας, 매일 떡 하나를 그에게 주었다는 말이 있는데 이 ταῖς ἡμέρασ가 매일로 옮겨졌어요. 영어는 daily로 했고, 다음 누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을 보시면은 καὶ ἄρατο τὸν σταυρὸν αὐτοῦ καθ᾽ ἡμέραν καὶ ἀκολουθεῖτό μοι, καθ᾽ ἡμέραν을 날마다로 옮겼고, 다음 사도행전 육 장 일 절 ὅτι παρεθεωροῦντο ἐν τῇ διακονίᾳ τῇ καθημερινῇ αἱ χῆραι αὐτῶν, 그들의 과부들이 매일의 구제에서. 자, 여기 καθημερινή 형용사로서 διακονία를 수식하는 형용사인데 이렇게 한다면은 이 ἐπιούσιον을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τῶν καθημερινῶν 이렇게 하면 되겠죠. 다음에 야고보서 이 장 십오 절 ἐὰν ἀδελφὸς ἢ ἀδελφὴ γυμνοὶ ὑπάρχωσιν καὶ λειπόμενοι ταῖς ἐφημέρου τροφαῖς, 여기 ταῖς ἐφημέρου τροφαῖς 일용할 양식으로 옮겨졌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일용할에 해당하는 단어가 ἐφημέρουν데 이 단어를 사용해서 ἐφημέρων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자, 여기서는 ἐπιούσιον이라는 말을 썼단 말이에요. 따라서 이 ἐπιούσιον을 썼을 때는 일용할이라는 의미로 쓴 것 같지는 않습니다. 만일 일용할이라는 의미로 썼다면 τῶν ἄρτων ἡμῶν ταῖς ἡμέρας, ταῖς ἡμέρας 이렇게 해도 되겠고, 어, 또는 τῶν ἄρτων ἡμῶν τῶν καθημερινῶν 이렇게 해도 되고, τῶν ἄρτων ἡμῶν τῶν ἐφημέρων 이렇게 해도 되는데 왜 전혀 사용하지도 않는 ἐπιούσιον이라는 단어를 썼는가? 생소한 단어인 ἐπιούσιον이라는 단어를 썼다면은 여기에 특별한 의미를 부여했을 것이다 라고 우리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ἐπιούσιον이 내일이라고 할 수도 없고, 왜냐하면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라는 예수님의 말씀도 있지 않습니까? 따라서 이 ἐπιούσιον은 임박한 종말에 도래할 새하늘과 새 땅에서 먹을 빵, 새하늘과 새 땅에서 누릴 복을 σήμερον, 오늘날에도 누리게 해달라, 이러한 기도로 받아들여야 하겠습니다.
그 다음 십이 절 καὶ ἄφεσαι ἡμῖν τὰ ὀφειλήματα ἡμῶν, ὡς καὶ ἡμεῖς ἀφήκαμεν τοῖς ὀφειλέταις ἡμῶν. 이 ἄφες, ἄφεσ는 내보내다, 면제하다, 없애주다, 용서하다를 뜻하는 ἀφίημι의 명령법 aorist 능동태 이인칭 단수로 제거하여 주옵소서, 없애주소서 이러한 의미입니다. 이 ἄφεσ의 형태가 여러분들에게는 불규칙하게 보이겠는데요. 하지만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 stem을 정확하게 알면은 stem과 phonology, stem과 phonology를 알면은 전혀 불규칙한 게 아닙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 ἄφεσ의 형태를 여기 이렇게 제가 분석해 놓았는데 화면을 정지해 놓고 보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설명이 대부분의 신학생이나 성도들에게는 필요하지 않을 것 같아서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ἡμῖν은 우리에게 여격이고 τὰ ὀφειλήματα 이것은 중성명사 ὀφείλημα의 복수 대격입니다. 자, 이 명사는 빚지다, 해야 한다, be obliged, ought를 뜻하는 동사 ὀφείλω에서 나온 명사로 의무, 빚, 죄를 뜻합니다. 율법적 의무에 매여 있는 유대인들은 하나님에 대해 자신들을 빚진 자로 인식하게 되었고 결국에는 빚진 죄인이 돼버린 셈인데요. 즉, be obliged가 be indebted가 되고 be guilty로 종결돼 버린 것이죠. 의무가 빚이 되고 빚이 죄가 돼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후기 유대교에서는 죄를 빚으로 인식하는 개념이 확고히 자리 잡았고, 따라서 일 세기 초 아람어 번역본인 온켈로스 타르굼은 죄를 빚으로까지 옮겼습니다. 하지만 누가복음의 주기도문에는 ὀφείλημα 대신에 죄를 직접 뜻하는 ἁμαρτία를 사용했어요. 이 점에서 유대인을 대상으로 한 마태복음과 이방인, 특히 헬라인을 대상으로 한 누가복음의 차이점을 엿볼 수 있습니다. 한편 누가복음 십삼 장 이 절과 사 절에서는 빚진 자와 죄인이 동일한 의미로 쓰여졌음을 감안할 때 누가 역시 어느 정도는 빚과 죄를 같은 개념으로 받아들이고 있는 것 같기는 합니다. ἡμῶν은 우리의, τὰ ὀφειλήματα ἡμῶν 하면은 우리의 빚들 뭐 이렇게 되겠죠. ὡς 뭐뭐처럼, 우리 또한, 여기서 καῖ는 또한 이렇게 옮기는 게 좋겠죠. ἀφήκαμεν 사하여 줬다. τοῖς ὀφειλέταις ἡμῶν 우리의 빚진 자들을, 그러니까 우리의 빚진 자들의 빚을 우리가 탕감해 주었다. 탕감해 준 것처럼 우리의 빚들을 탕감해 주소서라는 말입니다. 이 ἀφήκαμεν, ἀφήκαμεν은 ἀφίημι의 직설법, aorist 능동태 일 인칭 복수 형태로 뜻은 우리가 사해 주었다. 그리고 ὀφειλέταισ는 ὀφείλω에서 나온 명사로 빚진 자를 뜻하는 ὀφειλέταισ의 복수 여격. 자, 그런데 이 ἀφήκαμεν, ἀφήκαμεν의 인칭어미 μεν, 자, 이 μεν만 가지고도 우리라는 일 인칭 복수 주어가 충분히 표현됨에도 인칭 대명사 ἡμεῖς, 자, 여기에 이렇게 ἡμεῖς를 첨가한 것은 우리의 용서를 강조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용서를 받으려면 우선 다름 아닌 바로 우리가 용서해야 한다는 것을, 우리의 용서를 강조하기 위해서 ἡμεῖς가 첨가된 것입니다. 참고로 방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죄인과 빚진 자가 동의어로 호환되는 것을 누가복음 십삼 장 이 절과 누가복음 십삼 장 사 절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누가복음 십삼 장 이 절에 ἁμαρτωλοὶ ἐγένοντο 이렇게 돼 있는데 우리말로는 죄가 있다 이렇게 옮겼죠. 직역을 하면 죄인들이다, 들이었다, 뭐 이렇게 되겠죠. 예, 그러니까 모든 갈릴리 사람들보다 더 죄인들인 줄 아느냐, 이런 말이겠고, 그 다음 누가복음 십삼 장 사 절에서는 ὀφειλέται ἐγένοντο 이렇게 돼 있는데 직역을 하면은 빚진 자들이었다, 빚진 자들이었다는 말이죠. 그러니까 예루살렘에 거한 모든 사람들보다 더 빚진 자들인 줄 아느냐, 이런 말입니다. 그러나 우리말에서는 ἁμαρτωλοί하고 ὀφειλέται 이것을 구별해서 옮기기는 좀 힘들겠죠. 하지만 라틴어 성경 불가타를 보시면은 이 ἁμαρτωλοί는 peccatores로 옮기고 이 ὀφειλέται는 debitores로 옮겼습니다.
십이 절을 직역을 하면은 바로 우리가 우리의 빚진 자들을, 즉 우리의 빚진 자들의 빚을 ἀφήκαμεν, 탕감해 준 것처럼 우리의 빚을, 즉 우리의 죄를 탕감해 주소서라는 말인데, 탕감받는 자는 여격으로, 탕감되는 것은 대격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십삼 절 καὶ μὴ εἰσενέγκες ἡμᾶς εἰς πειρασμόν, ἀλλὰ ῥῦσαι ἡμᾶς ἀπὸ τοῦ πονηροῦ. 이 εἰσενέγκες, 이 εἰσενέγκες는 들여보내다, 들어가게 하다, 밀어넣다를 뜻하는 εἰσφέρω의 가정법, aorist 능동태 이인칭 단수 형태입니다. 자, 그런데 지금까지는 이 다음에도 다 명령법을 사용하고 있는데 유독 여기에서만 이렇게 가정법을 사용하고 있어요. 특히 μή와 연결되어 있는데, 자, 이 μή와 연결된 이 가정법은 부정명령법, negative imperative 대신에 사용된 것으로 prohibitive subjunctive라고 합니다. 이 역시 기원을 나타내는데요. 어떤 뉘앙스가 있냐면은 그러실 리는 없지만 행여나 그러실 리는 없겠지만 제발 이렇게 하지 말아주세요. 이러한 우려, 걱정, 불안, apprehension, 이러한 감정이 녹아 들어가 있습니다. 이러한 prohibitive subjunctive의 뉘앙스를 감지하지 못하면 하나님께 우리를 시험에 빠뜨리지 말아달라고 하는 기도를 이해하기가 힘듭니다. 이 문제는 좀 이따 다시 다루겠습니다. 그 다음 πειρασμόν은 동사 πειράζω에서 나온 명사로 어떤 사람이나 사물의 본성을 알아내기 위해 시험하는 것을 뜻합니다. πειρασμόν은 시험으로도 옮겨지고 유혹으로도 옮겨지는데 영어 성경은 테스트로 옮긴 것은 드물고 거의 다 temptation으로 옮기고 있습니다. 참고로 temptation은 라틴어 temptatio에서, temptatio는 동사 tempto에서 나왔는데 tempto의 기본적인 뜻은 handle, touch, 이것이 일차적인 뜻이고 그 다음에 이 차적으로 test, try, prove 이런 의미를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유혹은 이 test, try의 어떤 방법으로서의 유혹일 수는 있겠지만은 이 tempto가 직접적으로 유혹을 뜻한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따라서 영어 번역이 temptation이라고 할지라도 그러나 이 temptation에는 시험의 의미를 내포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우리는 어떤 무엇으로 인해 시험에 드는 것을, 즉 어떤 무엇이 우리를 시험하는 것을 하나님이 제삼자적 입장에서 막아달라고 기도하는 것으로 오해할 수도 있는데, 본문을 보면은 하나님이 우리를 시험 속으로 들여보내지 말아달라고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야고보서 일 장 십삼 절, 십사 절을 보시면 ὁ γὰρ θεὸς ἀπείραστος ἐστιν κακῶν πειράζει δὲ αὐτοὺς οὐδένα. 하나님은 악한 것들로부터 시험받을 수 있는 분이 아니고 스스로 어느 누구도 시험하시지 않는다. 그리고 ἕκαστος τε πειράζεται ὑπὸ τῆς ἰδίας ἐπιθυμίας ἐξελκόμενος καὶ δελεαζόμενος. 자신의 욕심 또는 ἐπιθυμίας는 욕망이라는 말도 됩니다. 이끌리고 미혹되어서 그래서 각자가 시험을 받는다, 이런 말인데요. 즉 시험은 하나님이 하시지도 않고 시험받는 것은 자신의 책임이다 라는 말씀인데, 어떻게 하나님 보고 우리를 시험 속으로 들여보내지 말아달라 또는 시험 속으로 빠뜨리지 말아달라고 기도하라는 것인지 주님의 가르침은 이해하기가 힘듭니다. 그러나 이것을 이해하려면 마태복음에 깔려있는 임박한 종말의 위기의식 가운데서 이 복음서가 기록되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마태복음 십 장 이십삼 절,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의 모든 동네를 다 다니지 못하여서 인자가 오리라. 십육 장 이십팔 절, 죽기 전에 인자가 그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자들도 있느니라. 이십사 장 삼십사 절, 이 세대가 지나기 전에 일이 다 일어나리라. 이십육 장 삼십구 절, 인자가 권능의 우편에 앉아 있는 것과 하늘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그리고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 기록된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 나타나는 징조들을 보시기 바랍니다. 특히 이십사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에 보면은 그때 큰 환난이 있겠습니다. 창세로부터 지금까지 이런 환난이 없었고 후에도 없으리라. 그날들을 감하지 아니하면 모든 육체가 구원을 얻지 못할 것이나 그러나 택하신 자들을 위하여 그날을 감하시리라. 예수님의 제자들은 임박한 세상의 종말과 그때 일어날 극심한 환난을 의식하고 살았던 분들이었습니다. 이러한 제자들의 기도가 어떠했겠습니까?
세상 종말에 있을 극심한 환난의 시험으로 인해 혹시나 믿음을 상실하지는 않을까 하는 불안하고 고통스러운 마음으로 하나님께 환난에 빠뜨리지 말아달라고, 그 환난의 날들을 감해달라고, 그리고 ροῖσαι ἡμᾶς ἀπὸ τοῦ πονηροῦ, 악에서 구해달라고 간구하는 기도인 것입니다. 자, 이 ροῖσαι는 구하다, 건져내다를 뜻하는 이태동사 ροῖομαι의 명령법 aorist 이인칭 단수이고, 다음 τοῦ πονηροῦ. 자, 이 단어가 그리 간단하게 보아넘길 수 있는 건 아닌데요. 이 πονηροῦ는 나쁜, 해로운, 악한을 뜻하는 형용사 πονηρός, πονηρά, πονηρόν의 남성 단수, 남성 또는 중성 단수 속격으로 관사 τοῦ가 첨가되어 명사화된 것입니다. 그래서 남성으로 보면 the evil one이고 악한 자, 사탄 또는 마귀가 되고, 중성이면 the evil인데 삶에 깃든 모든 악한 것들을 포괄하는 말이 됩니다. 참고로 영어 성경을 보면은 절반 이상이 거의 한 칠십 퍼센트 정도가 the evil one으로 옮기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다만 악한 자에게서, 악한 자로부터 우리를 구하소서 이렇게 기도하는데, 자, 그러면 이 십삼 절은 어떤 의미냐면은 종말에 닥칠 극심한 환난의 시험 속으로 우리를 몰아넣지 마시고 부디 악한 자에게서, 사탄의 손아귀에서 우리를 건져내소서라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종말을 앞둔 제자들의 위기의식을 우리가 공감하고 공유해야 주기도문을 우리가 잘 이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 십삼 절에는 이러한 말이 추가되어 있는데요. ὅτι σοῦ ἐστιν ἡ βασιλεία καὶ ἡ δύναμις καὶ ἡ δόξα εἰς τοὺς αἰῶνας. 아멘. 자, ὅτι를 대개로 옮겼고, βασιλεία 나라, δύναμις 권세, δόξα 영광이 영원히, εἰς τοὺς αἰῶνας 영원히 당신에게 속해 있습니다. 즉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렇게 맺고 있는데, 이 본문은 권위 있는 사본들에는 없고 후대의 소문자 사본들에서만 발견되므로 원문에는 없었던 것을 후대에 필사하면서 첨가한 것으로 간주하고 대부분의 번역본들에서는 옮기지 않습니다. 우리말 성경에서는 이 본문을 괄호로 묶어서 제시하고 있는데 이는 그다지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빼든가 아니면 넣든가, 그리고 넣으려면 괄호를 치지 말고 넣어야 하는 것입니다.
경전에 괄호를 사용하는 것은 아니라고 봅니다. 이 본문은 사실 원문에 빠져 있었던 것은 확실한 것 같아요. 하지만 이 본문은 앞에 기도를 한데 모아 드리는 역할을 하는 영광송, 독솔로기아, 독솔로지로 마치 요한계시록 팔 장 삼 절과 사 절에 기록된 금향로의 향연에 비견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Καὶ ἀνέβη ὁ καπνὸς τῶν θυμιαμάτων ταῖς προσευχαῖς τῶν ἁγίων ἐκ χειρὸς τοῦ ἀγγέλου ἐνώπιον τοῦ Θεοῦ. 향연이 성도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 앞으로 올라가는지라.